안녕하세요. 라빈스입니다. 라빈스의 멋진 인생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소요시간 약 10분간입니다. 앞에 각각 10분씩 촬영해서 110편 넘게 지금 틱톡에 등록되어 있고요. 유튜브는 등록 제한이 있어서 좀 작게 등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인스타는 최근에 이제 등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검색해서 찾으려면 라빈스의 멋진 인생 혹은 라빈스 10분 강의를 검색하시면은 동영상이 뜹니다. 그리고 동영상 시청하시고 강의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 팔로우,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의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아무튼 제가 라빈스의 멋진 인생 강의를 하는 이유는 정말로 멋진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제가 이때까지 살아왔던 과정이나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좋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뭐 남달리 해병전에 봉사활동을 10년 넘게 했고요. 또 밴드, 맛집 밴드 2개, 입이 고급하고 고급 맛집 밴드 해가 회원이 한 450명 됐고요. 최근에 무슨 일이 있어가 지금 조금 중단된 상태고요. 지금 틱톡하고 유튜브하고 인스타하고 한다고 바빠서 그건 조금 뒤로 밀어놨습니다. 그리고 또 노래방 밴드, 노래 업주들 많죠. 노래방 하는데 그 업주들도 다 돌아가 활동을 100 몇십 명씩 모이가 활동 많이 하고, 중가수 수준의 노래 잘하는 분들도 많이 들어왔고 노래 좋아하는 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맛집 모임을 하는 이유가 그 업주들, 쉽게 말하면 광안리 일대 아니면 부산 전체 따져서 업주들 굉장히 많죠. 장사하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제 나름대로 인맥이 좀 저는 없어 많기 때문에 가게도 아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횟집도 있을 거고, 또 광안리 제가 25년 이상 살았으니까 아는 횟집 참 많습니다. 그 단골집. 그리고 노래방도 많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노래도 좋아하죠. 그래서 지금 틱톡에 지금 유튜브하고 틱톡에 제가 개인적으로 가수들 불렀던 노래를 불러서 또 cover by 해가 라빈스가 다 올려놨습니다. 지금 계속 업그레이드 올리고 있죠. 최근에 조재즈의 뭐 모르시나요 이런 것도 신곡인데 그것도 해가지고 다 올려놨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라빈스 치면 뭐 음악 조재즈 치면 나옵니다. 라빈스 치면 또 나오고 모르시나 치도 나오고. 아무튼 그래 강의를 이래 하는 이유는 앞에도 제가 말씀 많이 드렸지만 많이 했지만 항상 멋진 인생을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그 업주들도 많이 도와줬죠, 제가. 왜냐하면은 해병대 출신은 아니지만 예전에는 해병대 출신들만 많이 도와줬습니다. 예전에. 그죠? 왜냐하면은 가게가 워낙 많으니까 술집부터 해가 없어 많습니다. 업주. 그러면 그 해병전우회 또 소속이고 봉사활동도 하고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많이 가서 매상도 올려주고 또 제 지인도 모셔가가 올려주고 또 무료로 홈페이지 또 무료로 밴드에 또 사진 찍어서 뭐 피자집이나 이런 데 가면은 사진 멋지게 찍죠. 제가 프로 사진 작가니까. 그죠? 상품 사진 멋지게 찍습니다. 제가 돈 10원도 안 받습니다. 1원도 안 받습니다. 다 찍어서 핸드폰 찍어도 잘 나옵니다. 찍는 각도나 여러 가지 그 보통 사람보다 특이하게 찍기 때문에 굉장히 사진이 이쁘게 나옵니다. 그 찍어가지고 또 무료로 밴드에 올려주고 또 틱톡, 유튜브, 인스타에 또 올려서 무료로 다 홍보해 줍니다. 어제도 뭐 제가 그 연산동에 양곱창 마을이라고 하는 데 있습니다. 거기 3호점에 오픈한 사장님이 한 2주 정도 됐다 해서 제가 어제 방문해가 또 양곱창도 먹고 또 이제 동영상 15초짜리 찍어서 지금 틱톡, 유튜브, 그 다음에 인스타에 다 올려놨습니다. 그러면 뭐 전 세계 90억 인구가 다 보는 거죠. 여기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만 보는 게 아닙니다. 제가 동영상 올리면 다 봅니다. 지금 틱톡에는 구독자가 지금 팔로워가 약 10,000명 다 돼갑니다. 지금 9,700, 800명쯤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는 지금 등록 숫자가 작다 보니까 구독자가 지금 좀 작습니다. 한 160명 정도 이상 되고요. 그 다음에 인스타는 이제 막 출발했기 때문에 한 두어 달밖에 안 돼가 몇 명 안 됩니다. 아무튼 계속 하다 보면은 팔로우 구독자가 굉장히 빠르게 늘겠죠. 그죠? 그리고 저는 많이 늘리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강의 내용이 좋거나 또 제가 만든 영상이 다 좋으면은 또 막 좋아요 많이 들어옵니다. 지금 좋아요 숫자도 엄청나죠. 틱톡 같은 경우 좋아요가 거의 30만 개인가 이 정도 됩니다. 좋아요도 엄청 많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동영상 찍고 또 강의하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멋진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 멋진 인생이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이 최선진국 달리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 뭐 강대국이잖아요, 우리나라가. 근데 뭐 정치가 지금 너무 시끄럽고 계엄 12월 30일 이후로 작년에 윤 대통령께서 계엄 선포까지 할 정도로 이렇게 좌파가 너무 많고 빨갱이가 왜 그리 많아요, 대한민국. 도대체 이 나라가 무슨 자유민주주의 아니 빨갱이가 뭐 수두룩합니다, 수두룩해. 예전에는 한 십몇 년 전, 20몇 년 전에 뭐 종북 세력이 한 10% 정도 이렇게 보더만은 지금은 더 많은 것 같아요. 지금 한 20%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뭐 왜 그리 빨갱이가 많아요, 지금. 그 사람들이 뭐 중국 빨갱이, 그 다음에 북한 빨갱이 전부 다 그쪽 세력이고 다 공산당 세력이더만. 문재인 까라, 뭐 찌째면 까라, 전부 다 그렇잖아, 지금. 그 관련된 사람 전부 다 빨갱이들이고. 희한합니다, 나라. 아니, 이 대한민국, 멋진 대한민국에. 아니, 그런 쓰레기, 인간 쓰레기들이 다 있어요, 그거. 아니, 제발 좀 중국 가든지, 뭐 북한 가라고. 그 한국 있지 말고, 그 미친놈들 아니야, 그거. 우리가 내는 세금 받아가면서 어디다 못된 짓을 하고, 이 미친놈들아, 이거. 정말로. 제가 욕하는 거는 똑바로 해라, 똑바로. 자유 대한민국이, 최선진국을 달리고 있고, 지금 수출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하고 있는데, 돈을 갖다가 오만 짓을 다 하고 다 훔쳐내고, 이 도둑놈 새끼들아. 에이, 새끼야, 도둑놈아.
어디다 그 아파트 지가지고 돈을 갖다가 몇천억을 훔쳐가요. 못된 놈이. 그래가 어디 줬는지, 어디, 돈을 어디 줬는지 재판을 뭐 똑바로 안 받고 맨날 뭐 연기해가지고 지랄병 문제 같은 게 3년씩 걸어. 아, 그런 재판이 어디 있어요, 그런 재판이. 판사가 다 개판사네. 이 문디 같은 것들이. 어디다 그런 짓 하고 있어. 국민들은, 힘없는 국민들은 막 다 잡아놓으면서, 돈 좀 있다니까 건드리도 안 하고. 기도 안 찬다, 기도 안 차. 아무튼 가함 죄송하고요. 아니, 기도 안 찬 일이잖아요. 국민들은, 발에 때만치도 생각 안 하고, 오만 짓을 다 하고 돌아다니고. 그대 야당이 못된 짓 하고. 대통령, 현직 대통령 구속시켜요. 지금 이미 공수처 오동훈이 지금 이제 검찰 조사 들어갔기 때문에 피해자 신분으로 조사받고 있어요, 지금. 어디다가 못된 짓 하고 중앙지검에 영장 신청해놔놓고 안 했다고 거짓말하고. 어디 입만 열면 거짓말하고 있어. 못된 짓을 하고. 이미 다 들켰다고 이제. 감방 들어가요, 감방. 못된 짓 한 사람 싹 다 집어넣어. 리칸 총리처럼 빨가벗기가 곤장을 쳐야 돼, 곤장을. 어디 못된 짓을 하고, 해코지하고. 국민들 바보야? 너보다 더 똑똑해? 국민들이 이제 들고 일난 거야, 지금. 도대체 대한민국 어디로 가는지, 희한하다, 희한해, 진짜. 하여튼, 라빈스의 멋진 인생 이야기하다가 정말 정치권 장관이니까 막 화가 나서 좀 가음을 질렀습니다. 죄송하고요. 하여튼 간에 멋진 인생을 살려면은 똑바로 살아야 됩니다. 공과 사 구분도 잘해야 되고 사회생활도 제대로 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회생활을 제대로 딱 했습니다. 그래서 공과 사 구분도 잘하고 있고 항상 세상에 나오면 저는 어디 나가도 리드를 합니다. 회장이든 뭐 리드를 합니다. 우리 고등학교도 다 제가 다 모았습니다. 돈도 최고 많이 벌었고 최고 가난했잖아요. 고등학교 때 제가 판자촌 살았는데 제가 그러다가 지금 최고 부자가 됐잖아요. 그 뭐 동기들 다 모다가 소고기 많이 사줬습니다. 또 하필 동기가 한 명이 또 소고기집 하더라고. 광안리 바닷가에. 부모한테 물려받아가. 아무튼 뭐 그 사람 뭐 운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별로 안 치줍니다. 그런 사람들. 부모한테 물려받은 사람 대부분이 정신세계가 별로 안 좋습니다. 그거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제가 좀 치주고 나머지는 안 치줍니다. 사회생활을 딱 하는 거 다 보면 다 압니다. 이상한 짓 하고 못된 짓 하는 거 제 귀에 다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잘해야 됩니다. 그게 자기는 모르는 줄 알고 그렇게 뭐 못된 짓 하고 돌아다니지만 다 귀에 들어옵니다. 다 보는 눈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은. 그러고 봉사활동 많이 하고 또 사람 많이 돕고 주변에 칭송받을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잘못된 게 국회의원들도 칭송받지 못할 전과자들을 전부 다 국회의원 시켜놓고 희한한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이. 세금 다 세금 걷어가 그 밑닦기는 하고 있고 종북 세력 지금 더불어 공산당 그 밑닦기는 하고 있고 잘합니다 지금.
국민들이 들고 일났습니다. 대학생이 다 들고 일났습니다. 이제 청년들이 들고 일났어요. 이제 더불어공산당 어디 갈 거야 이제. 아무튼 라빈스의 멋진 인생 강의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으면 <coughs> 구독, 팔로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